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타점장인 강한나입니다. 지금 팔월 구일 토요일 오전 한 시 십일 분 지나고 있고요. 자, 오늘 새로운 코인 오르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래 연속 시세 상승 좋게 보여주고 있으니까 아, 이거 조금 배 아픈데 지금이라도 매수해봐야 될까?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매수 타점 기회 오고 있습니다. 요 가격대 잡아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슈가 터지면서 나왔기 때문에 이 이슈에 대한 근거 일정까지 타점이랑 정확하게 맞물리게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아래 있는 좋아요 버튼 한번 꼭 좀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 오르카 코인이 보면은 이미 이 시세를 알기라도 한 듯 지난달 십사일에 거래량이 어마무시하게 터지면서 요때 쌍봉을 맞고 떨어지는가 했는데 의도적으로 지금 가격이 급등 나오기 이전의 가격만큼 밀었다라는 거예요. 자, 세력이요. 단 이틀 요거 먹자고 의도적으로 가격 밀어서 여기서 거래량을 터뜨렸겠습니까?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추가적인 상방 랠리가 나와줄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 앞을 탁 가로막고 있는 게 삼천팔백 원에서 삼천구백 원대의 요 매도 가격입니다. 자, 이 윗꼬리를 맞았을 때 음봉으로 눌림목 구간 한순간 줄 수 있거든요. 멘틀코인도 마지막으로 우리 이 차 타점 잡을 때의 음봉이랑 동일한 이 조정이 나올 때 여러분들은 반드시 매수 타점을 잡아가서 자, 여기에서 다시 급등 시세가 터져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 결국에 주봉과 이 월봉상에서 사천 원에서 사천백 원 뚫어내는 가격부터 해가지고 미친 급등 파동 시세가 충분히 터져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주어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왜 이렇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있냐? 바로 요 재료 때문입니다. 팔월 칠일에 급등을 만들어냈었던 요 이슈 자세하게 풀어봐 드리도록 할 건데요. 지금 얘네가 금고에 오만 오천 개의 솔라나 코인을 어차피 보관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달러랑 비슷한 코인이 지금 사십만 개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거를 buyback을 하자. 일단은 지금 있는 솔라나를 놀려두지 말고 예금처럼 넣어서 이자를 좀 받자. 그걸 staking. 요걸 해서 뭐예요? 그러면 이자 창출을 하자. 자, 이 얘기가 나온 거고요. 자, 거기에다가 지금 이 년 동안 우리 가진 돈으로 코인 다시 buy back, 다시 사자. 자기 주식을 다시 사자. 그럼 뭐예요? 가치를 어차피 올리겠다. 물량을 더 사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자도 붙여서 이게 재무적으로도 좋아지고 여기에다가 또 추가적으로 자기 주식을 산다라는 거, 주가를 올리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 이슈가 너무나도 호재이기 때문에 이런 양봉 시세가 나오는데 오 일 동안 투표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오르카 코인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투표해서 결정을 한다라는 건데, 자, 지금 이게 이슈가 발표, 발표가 나고 나서 이거래일 됐죠. 자, 근데 여기에서 반대를 할 사람들이 얼마나 뭐 누가 있겠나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요걸 확인을 하실 때 삼 거래일에 음봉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사 일, 오 일 그러고 호재 땅 터져 나올 수 있는 이 시세 먹을 수 있으니까 음봉은 뭐다? 완전히 매수 기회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어때요? 한 방에 정리가 조금 되시죠? 자, 그래서 오르카 코인 여러분들께 이 눌림목의 시세 올 때 빠르게 찍고 다시 돌파가 나오는 어마무시한 시세 파동이 변동이 급등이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타이밍 놓지 말아 주시라고 제가 번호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요. 공일공 이오일사 칠구삼구 번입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 오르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 눌림목 마지막 타점에서 매수해가지고 요 호재가 반영되는 어차피 단기적으로 터져나올 수 있는 재료가 있어서 빠르게 급등했을 때 수익 챙겨볼 거예요. 자, 이거 뭐 질질 끌고 갈 생각 없습니다. 뭐 그렇게 충성할 생각은 없고 그냥 내 계좌에 돈만 딱 꽂힐 수 있는 가격에서 매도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소액으로 들어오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크게 물려있을 금액대 아니고도 대응 가능하니까요. 오르카라고 세 글자만 쓰셔서 상담번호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정말 새로운 소식이 들려옵니다. 드디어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와 리플과의 소송 공식 종료 선언이 이렇게 속보로서 올라오게 됐고요. 자, 이 내용 한번 살펴보자면 연방검사 출신 제임스 필란 변호사가 뭐라 그랬죠? 일단은 이 리플의 씨이오, 자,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 하우스랑 리플 공동 설립자 등등, 자, 리플 측과 에스이씨 항소와 리플의 교차 항소를 공동으로 기각을 하는데 이 합의를 했다. 합의를 했고 양쪽은 이걸 따라서 뭐 비용과 수수료를 각자 부담하기로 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에 따라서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은 공식 종료. 종료가 선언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공동기각 신청서를 제출한 부분인 거기 때문에 최종적인 어차피 도정은 이 법원에서 판단할 내용인 거고 날짜만 받은 부분인 거고 결국엔 확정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십 년도 십이월부터 시작됐던 이 소송을 드디어 공식 종료됐습니다. 이 리플과 알트 시장 응원하는 의미에서 댓글에 리플 종료라고 이렇게 네 글자 한 번씩 적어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시장 확실히 돈이 풀린 시장이지 않습니까? 현재 미 대선 지지율이 트럼프로 기우는 가운데 또 이분이 또 친가상화폐론자이지 않습니까? 역대급 불장을 열 수 있는 현재 아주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고요. 물론 이렇게 물 들어올 때 한 곳으로 물줄기가 폭발을 하는데 그곳을 미리 잘 파악하고 사두셔야지 수익 폭발로 연결 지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제가 top one 딱 한 코인을 가지고 왔고요. 무엇인지 바로 공개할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최근 들어서 수많은 밈코인이 급등하면서 수많은 투자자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가운데 밈코인 강세장이 임박했다는 전망을 미리 제시하고 여러 밈코인의 폭등을 정확하게 짚어내서 많은 투자자를 놀라게 만든 이 코인 분석 천재, 이 사람을 아시나요? 이 사람은 바로 이 암호화폐 억만장자이자 주요 코인 거래소 비트맥스와 암호화폐 투자사인 마엘스트롬을 설립한 아서 헤이즈입니다. 자, 대표적인 사례로 현재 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죠. 대장인 위프코인이 있죠. 아서 헤이즈는 위프코인이 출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작년 십이월부터 이 위프코인에 관련된 이런 내용을 올리게 되고, 이후에는 위프코인을 매수한 것으로 추정이 되는 글을 업로드를 했는데요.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위프코인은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게 됐고, 아서 헤이즈가 처음으로 이 위프코인을 언급한 시점, 이때부터 해서 코인 가격이 사천육백 퍼센트 폭등하여 사상 최고점을 경신하게 됐습니다. 자, 이때 당시 위프코인은 저점 대비 삼백육십만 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을 했고, 이러한 강세 덕분에 단돈 삼백십 달러를 위프코인에 투자를 한 사람이 얼마가 됐다? 단기간에 오백만 달러, 하나로 육십구억 원을 벌어들이면서 관련 기사가 언론을 통해서 다뤄줬죠. 미국의 대형 투자자인 스트라토스도 위프코인에 초기 투자한 덕분에 삼백 배라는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있었다라고 알려져서 대형 기관 세력도 밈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라는 사실이 드러나기도 했죠. 그리고 마침 이 위프코인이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다 보니까 솔라나에 대한 수요 증가도 영향을 미치면서 이 솔라나도 가격 상승과 함께 여전한 시세 기대감이 이 잔존하고 있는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서 헤이즈가 또 언급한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등장을 했는데요. 따끈따끈합니다. 이 코인은 에이아이 기반의 밈코인입니다. 아서 헤이즈는 이 코인의 시총이 십억 달러, 일조 원을 넘을 수도 있을 것이라고 말을 하면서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됐습니다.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오억 달러인데 앞으로 두 배 이상이 점프가 될 거라는 예측인 거죠. 자, 심지어 이 코인에 기관 세력도 진입을 했다라는 소식으로 단돈 칠백이십 달러를 투자해서 사흘 만에 삼십삼억 원을 벌어들이면서 삼천 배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한 투자자의 사례도 등장했는데요. 요 돈을 우리가 쉽게 환산해보면은 이 컴퓨터 한 대 살 돈으로 얼마? 이게 차를 뽑는다. 차도 그냥 차냐? 아니다. 세계에서 단 오백 대밖에 없는 부가티 시론을 구매하고도 남을 정도의 수익을 벌어들인 겁니다. 이 밈코인은 또 빠른 속도로 무시무시하게 급등을 또 보여주기 때문에 시총 두 배 가는 것이 단기간에 이뤄질 수 있다라고 보는데요. 그래서 수익률로 백 퍼센트가 기대가 된다라는 거죠. 이 코인 지금 당장 받아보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칠구삼구 번으로 문자 두 배라고 딱 쓰셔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낮이든 밤이든 새벽이든 상관없이 보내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요. 백발백중 아서헤이즈의 최근 밈코인 중 탑으로 꼽히고 있으니까 백만 원이면 이백만 원, 오백만 원은 천만 원, 오천만 원은 일억. 가장 빠르게 화끈한 계좌 불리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